Welcome back to The Car Reviews. 안녕하세요 여러분, The Car Reviews 채널에 다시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슈퍼카의 아이콘이자 이탈리아 슈퍼카 브랜드 람보르기니가 2026년을 맞아 새롭게 선보이는 하이퍼 하이브리드 슈퍼카 람보르기니 레부엘토에 대해 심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The Car Reviews는 최신 자동차 리뷰와 디자인, 성능 그리고 혁신적인 기술까지 종합적으로 전달하는 채널로서 오늘은 람보르기니가 새롭게 제시하는 미래 비전을 자세히 풀어보겠습니다. 람보르기니 레부엘토는 기존 아벤타도르의 뒤를 잇는 플래그십 모델로서 V12 엔진을 전동화 시스템과 결합한 최초의 하이브리드 슈퍼카입니다. 레부엘토는 람보르기니가 60주년을 기념하며 내놓은 기념비적인 모델로 단순한 슈퍼카를 넘어 브랜드 역사에서 혁신의 이정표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레부엘토는 람보르기니 특유의 감각적인 디자인과 폭발적인 성능 그리고 최신 하이브리드 기술이 결합된 모델로 기존 슈퍼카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레부엘토는 람보르기니만의 날카롭고 공격적인 디자인 철학을 그대로 이어가면서도 현대적이고 미래지향적인 디테일을 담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Y자형 LED 주간주행등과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대형 흡기구가 인상적이며 차량 전체는 공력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한 라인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측면부는 긴 휠베이스와 낮은 차체 비율로 안정감을 주며 유려한 캐릭터 라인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후면부는 육각형 패턴의 배기구와 대형 리어 디퓨저, 전동식 rear wing이 어우러져 극한의 downforce와 성능을 발휘합니다. 디자인은 단순히 외형적 아름다움뿐 아니라 공기역학적 성능을 위한 기능적 요소가 결합된 결과물입니다. 레부엘토의 핵심은 새로운 하이브리드 powertrain입니다. 6.5리터 V12 자연흡기 엔진과 3개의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총 시스템 출력은 약 1015마력에 달합니다. 내연기관의 825마력 V12와 전기 모터의 즉각적인 토크가 결합되면서 정지 상태에서 100km/h 가속은 단 2.5초에 불과하며 최고 속도는 350km/h 이상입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한 친환경 목적이 아니라 성능을 극대화하기 위해 설계되었으며 전기 모터는 AWD 시스템과 결합되어 민첩한 코너링과 안정적인 traction을 제공합니다. 배터리는 경량화된 리튬이온 배터리로 구성되어 있으며 용량이지만 빠른 충전과 에너지 회생 시스템을 통해 트랙 주행에서도 지속가능한 성능을 보장합니다. 순수 전기 주행 모드도 지원하여 도심에서 조용한 주행이 가능하며 하이브리드 모드에서는 엔진과 모터가 유기적으로 결합해 최적의 효율과 출력을 제공합니다. 실내는 람보르기니 특유의 항공기 조종석 같은 느낌을 주는 콕핏 스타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8.4인치 중앙 터치스크린 그리고 보조 9.1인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운전자와 동승자 모두 직관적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내는 카본 파이버와 알칸타라 가죽 고급 소재로 마감되었으며 람보르기니만의 Y자형 디자인 요소가 반영되어 있습니다. 또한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스포츠 버킷시트와 다양한 주행 모드 선택 기능이 결합되어 극한의 드라이빙 퍼포먼스를 즐길 수 있도록 합니다.
레부엘토는 첨단 전자 제어 시스템이 대거 적용된 모델입니다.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과 토크 벡터링 전자식 디퍼렌셜이 탑재되어 트랙과 도로 어디서든 최상의 접지력을 제공합니다. 또한 차체 제어 시스템 LDVI 람보르기니 Dynamic Vehicle Integration이 최신 버전으로 업그레이드되어 드라이버의 의도를 즉각적으로 반영하고 안정성을 극대화합니다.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 시스템은 고속 주행 후에도 압도적인 제동 성능을 제공하며 경량화 차체 구조는 카본 파이버 모노코크를 기반으로 하여 내구성과 민첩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람보르기니 레부엘토는 단순한 슈퍼카가 아니라 하이브리드 시대의 람보르기니가 제시하는 새로운 플래그십 철학입니다. 내연기관의 감성과 전동화의 성능을 결합하여 환경 규제를 충족하면서도 드라이빙의 순수한 쾌감을 유지하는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한정 생산될 예정이며 희소성과 상징성 모든 면에서 슈퍼카 수집가들에게 반드시 소장해야 할 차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오늘 The car reviews에서는 람보르기니 레부엘토의 디자인, 성능, powertrain, 인테리어, 첨단 기술까지 종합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이 모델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기술과 예술의 완벽한 융합체이자 람보르기니가 만들어낸 가장 진보된 슈퍼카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이 The car reviews 더 많은 슈퍼카 리뷰와 최신 자동차 콘텐츠를 제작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